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이 시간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시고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풍성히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가야 함에도 우리의 연약함과 죄로 인하여 좌로나 우로 치우치는 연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새 힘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험한 길을 가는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삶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린 일천번제를 주님 받아 주시옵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과 간구를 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그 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 한 마리 가지고 사람을 가시키며 갈 길을 잃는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그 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그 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겸손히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 많으나 그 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가시키며 갈 길을 잃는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그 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그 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신약성경 칠십구 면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마흔세 살이 되었을 때 밀라노의 한 백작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만찬 장면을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는 삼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후의 명작 최후의 만찬입니다. 그림 중앙에 예수님이 계시고 양쪽 옆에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가 맨 처음에 그린 그림에는 예수님께서 오른손으로 잔을 높이 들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작품이 거의 완성되었을 무렵 친구에게 그 그림을 보여주었더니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야, 이 컵이 꼭 진짜 같다. 그러자 다빈치는 즉각 컵을 지워버렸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의 팔을 가만히 탁자에 얹어놓은 모습으로 그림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친구가 그 이유를 묻자 그는 간단하고 분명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그림에서 예수님보다 더 돋보이는 것은 없어야 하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이 크고 작으냐에 관심을 둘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나타나야 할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리곤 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바로 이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님과 동행했던 그 제자들은 무교절 첫날이 되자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고자 했습니다. 이때는 유대인들에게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양 잡는 날 식사를 반드시 했는데 예수님의 일행은 이제 예루살렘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월절 만찬을 할 장소가 없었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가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드시게 준비하려고 하는데 어디에다 하면 되겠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유월절 양을 어디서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어디서 식사해야 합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유월절 양이 예수님 자신입니다. 유월절에 양을 잡아서 죽이는 것처럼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함으로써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그 양이 바로 나라고 하지 않으시며 마지막 식사를 그들과 같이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시며 조금은 특이한 지시를 하십니다. 제자들이 유월절 음식을 먹을 장소를 물었던 것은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일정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거처를 옮겨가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찾은 이 순례자들은 일반적으로 유월절 음식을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에서 먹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루살렘의 성내에 있는 어떤 장소에서 유월절 식사를 할 것을 물었던 것입니다. 얼핏 보면 제자들이 겸손하게 예수님께 묻고 있지만 유월절의 핵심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월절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준비하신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모르는 제자들은 먹을 것부터 챙기려고 합니다. 그러니 매번 물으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보시며 화를 내지 않으시고 어여삐 여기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동이에 물을 길어가는 사람을 만날 터인데 그를 따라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 중 둘을 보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그 두 명의 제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세히 제자들에게 해야 할 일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신 것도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당시 예수님 때문에 함께 핍박받았던 제자들이, 제자들이 마, 사람이 많은 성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찾게 됩니다. 물동이를 나르는 일은 보통 여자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물을 가지고 다닐 때 보통 여인들은 물동이를 이고 남자들은 가죽 부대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은 그 한 사람은 남자 종을 말합니다. 두 제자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 물 한 동이를 들고 가는 남자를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보통은 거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말씀하셨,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물동이를 나르는 남자는 눈에 보편적으로 띄었을 것입니다. 물동이를 이고 있는 남자를 만나는 것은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무슨 첩보작전 명령을 내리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면 그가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주인에게 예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내 다락방이 어디 있냐라고, 내 방이 어디 있냐라고 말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억지로 내놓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친분이 있었던 집이었을 수도 있을 테고 또 예수님을 모신다는 것은 굉장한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미리 언제 갈, 갈 테니 준비해라고 하셨는지, 아니면 집 주인이 제자들의 말을 듣고 비로소 방을 내어주었는지 확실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위해 준비하셨고 예비하셨고 그 가운데 이름 모를 무명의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했던 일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물동이에 물을 가득 채워 오는 일이었습니다. 유월절 기간이기에 음식을 하는 일에 있어서 많은 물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명한 대로 자신의 일이 크든지 작든지 그 일을 묵묵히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왜 예수님은 익명의 인물로, 그것도 하필 물을 길어가는 사람을 선택해서 아주 조심스럽고 신비하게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게 하셨겠습니까? 물론 급박하게 돌아가는 그 주변의 상황 때문이기도 했지만은 마지막 만찬을 통해 제자들에게 알려주고자 했던 특별한 메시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준비하는 사람은 이름 없는 소박하고 충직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물동이에 물을 깃는 익명의 인물은 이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지막 계시가 이루어지는 그 유월절 만찬을 위해 자기 주인의 방으로 안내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지막 만찬을 통해 십자가의 수난을 예시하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일을 위해 물동이에 물을 깃는 이름 없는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로써 이 무명의 사람은 예수님의 그 수난 사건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보잘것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성내에서 하나의 오차도 없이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그 사람을 만나 주인의 집으로 안내되고 다락방을 소개받아 유월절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일은 자신에게 맡겨진 일이 중요함을 알고 순종했기에 고리에 고리가 연결되듯이 기가 막힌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 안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른 이들의 이목을 전혀 끌지 않고 나지막히 주어지는 일 끝까지 성실하게 하면서 이름 없이 사라져 갔습니까? 한 송이 이름 없는 들꽃처럼 자신의 빛깔과 향기를 지니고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몫을 다하는 사람들이 그리운 시대입니다. 작은 일에 순종하는 자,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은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집주인은 예수님과 방을 준비하여 내어주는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단지 집주인이 방을 내어 준비하여 준 것만으로 중요하게 다뤄서는 안 될 일입니다. 예수님의 성품 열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맡겨진 모든 일을 중요하게 다루는 것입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 그 일이 중요한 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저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감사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물동이를 가지고 간 이 무명의 사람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일이 사소한 일이든지 중요한 일이든 주어진 자리에서 맡겨진 그 사명을 다할 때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주님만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알고 그 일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맡겨진 모든 일이 중요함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부르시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간절함을 주여 들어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만날 때 만날 사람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며 주의 성품을 닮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가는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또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맡겨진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땅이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